안녕하세요, 노라야미입니다. 요즘 굴철을 맞이했습니다. 굴철을 맞이해서 마트에서 싱싱한 굴을 사와가지고 오늘 굴튀김을 지윤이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윤이는 빵가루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유 식빵을 사와서 빵가루를 만들 거예요. 자, 지윤이가 식빵을 체에 받쳐서 빵가루를 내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 밀가루, 계란, 빵가루. 요렇게 묻히셔서 이제 자, 이제 다 익었습니다. 굴향이 아주 좋습니다. 먼저 건져내가 기름을 조금 제거를 하겠습니다. 짜잔! 굴튀김과 생굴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소스는 초장이고요. 여기에 막걸리가 빠질 수는 없겠죠. 막걸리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 한잔 하십시오. 자, 오늘 굴튀김을 한다고 했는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탱글탱글. 아, 진짜 탱글탱글합니다. 굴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굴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요것도 초장에 오래 찍어서 생굴은 또 생굴대로 아주 우유 향이, 바다 향이 확 나네요. 오늘 이렇게 집에서 굴튀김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나름 한다고 했는데 완벽하지 못했어요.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는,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음식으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